오늘은 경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15장은 유다 자손의 유업으로 받은 땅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지게 됩니다. 경계라는 표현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서에 총 84번 정도 나오는데 경계라는 단어가 앞에 있는 1절에서 12절까지 21번이나 나옵니다. 유다 지파에 굉장히 많이 할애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사실 지금 구체적으로 어느 장소인지 모르는 곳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이 본문을 들었을 때 사람들에게는 선명하게 이 경계가 그려졌을 것입니다. 자연지형을 따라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경계를 주셨는지 굉장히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그 경계에 대한 마지막 12절 내용을 보면 사방 경계가 이러하다, 동서남북으로 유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경계가 어떠한지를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북쪽을 제외하고는 다 바다에 맞닿아 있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동쪽으로는 이 염해에 이르게 되고요. 또 남쪽으로도 계속 가다 보면은 애굽의 하수 옆에 있는 바다까지, 지금으로 치면 홍해까지 이르게 됩니다. 서쪽으로는 대해, 지중해의 연안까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경계로 주셨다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동쪽으로 봐도 요단강이 끝나는 이 사이가 보여지고, 남쪽은 홍해, 서쪽은 지중해에 맞닿는 굉장히 넓은 지역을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주셨습니다. 이 지역이 넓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가나안 땅이 남쪽으로 갈수록 좀 더 이렇게 넓어지는 지형입니다. 북쪽으로 갈수록 좀 더 좁아지거든요. 지금 유다는 남쪽 땅을 받았어요. 이 남쪽 땅을 받았는데 동과 서가 끝쪽 경계선, 바다까지 맞닿아 있다라는 사실이 얼마나 많은 땅을 주었으며 하나님이 형평성 있게 주셨기 때문에 이 유다 자손이 이때 번창하여서 가문이 많았다라는 것을 저희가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북쪽의 경계는 예루살렘의 남쪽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유다 땅의 경계라고 말하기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베냐민 지파와 이 유다 지파의 경계로 보통 보거든요. 근데 오늘 본문에 말씀하신 내용에 따르면 힌놈의 골짜기에 걸쳐 있기 때문에 보통 예루살렘 성이라고 했을 때는 힌놈의 골짜기 바로 위에를 북쪽을 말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루살렘의 코앞에서가 이 경계라고 또 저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북쪽으로는 예루살렘에 맞닿아 있고 동쪽과 서쪽과 남쪽은 바다에 닿아 있는 이 특징을 이 유다의 경계에서 저희가 볼 수 있겠습니다. 또 물에 대한 이야기들이 생각보다 많이 나옵니다. 이 경계를 말하면서 어떤 물이 있는 곳, 그 물이 흐르는 곳, 또 방금 말했듯이 바다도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7절에 보면 엔세메스, 엔로겔 이런 표현들이 있는데 성경에 엔이라는 말이 나오면 이 샘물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엔학고레도 저희가 알고 있고요. 이 엔이라는 말이 나오는 걸 봤을 때에도 이 경계를 말씀하실 때 물이 흐르는 곳, 물이 있는 곳도 하나님께서 경계를 많이 주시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동쪽과 서쪽과 남쪽의 경계는 바다라는 걸 생각해 봤을 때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는 땅의 끝을 사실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약속의 땅의 끝이 분명하게 또 동쪽, 서쪽, 남쪽으로는 유다에게는 그렇게 넓은 축복을 주셨고, 또 북쪽으로는 예루살렘에 맞닿는 곳까지, 하나님을 나중에 이제 예배하게 되는 그 곳까지 주시는 정말로 큰 축복을 하나님께서 이 유다 지파에게 경계로 주셨다. 이렇게 저희가 분명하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13절부터 19절까지는 한 가문, 이 갈렙의 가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어제도 내용이 나왔었지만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이 갈렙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는데요. 이 헤브론은 가데스바네아에서 정탐을 하였을 때 그곳에 아낙 자손이 있었기 때문에 이 정탐꾼들의 간담이 녹았던 그런 장소입니다. 그 중에 오늘 14절에 보니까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세세, 아히만, 그리고 달매가 본문에 나오게 됐는데요. 민수기 13장 이 가나안을 정탐했던 본문에는 이 세 명의 이름이 그때에도 나옵니다. 네게브로 올라가서 헤브론에 이르렀는데 헤브론은 애굽 소안보다 7년 전에 세운 곳이라 그곳에 아낙 자손 아히만과 세세와 달매가 있었더라. 45년 전에도 있었던 용사들이에요. 그리고 이들을 바라보고 도저히 못 이긴다라고 이 10명의 정탐꾼들이 그렇게 보고를 했었던 것이죠. 그러나 45년 동안 갈렙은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45년 전에도 갈렙은 믿음이 있었죠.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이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45년이 지나서 갈렙과 그리고 세세, 아히만, 달매가 다시 만났을 때 갈렙은 주저하지 않고 그들을 쫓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45년 전에 그들에게 부족했던 건 전투 능력이 아니라 믿음이었다라는 것이 분명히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이죠. 우리의 눈앞에 어떠한 거인이 있고 어떠한 장벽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경계 안에 있다면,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약속의 땅이 있고 그 경계 안에 저희들에게 맡겨주신 곳이라면 저희가 믿음으로 반드시 승리할 수 있게 되는 줄 저희가 또 믿고 그 믿음의 발걸음을 늘 나아가야겠습니다. 이렇게 헤브론을 갈렙에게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헤브론을 얻기까지는 갈렙의 순종과 전투가 있었습니다.
이 승리 이후에 또 하나님께서 그 가문에게 주셨던 지경 중에 또 드빌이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이 드빌을 점령하기 위하여 갈렙은 기럇세벨이라고도 불렸던 이 드빌을 점령하는 자에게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사기에서 처음에 보는 장면이기도 한 이 내용에 대한 구체적인 말씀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사사가 되는 옷니엘이 드빌을 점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옷니엘에게 악사를 아내로 주었고, 이 악사가 출가할 때 악사는 아버지 갈렙에게 간청하는 내용이 오늘 읽었던 마지막 18절, 19절에 나옵니다. 먼저 옷니엘에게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는 또 악사가 아버지에게 대화를 나누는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갈렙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라는 질문을 하였고, 복을 달라고 먼저 이야기를 한 후에 네겝 땅으로 저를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라고 또 간청하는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이 드빌은 경계선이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산악지대와 네겝은 광야를 말하는 거거든요. 광야가 시작하는 곳에 이 산악지대와 광야의 경계선에 있는 드빌이에요. 이곳을 점령했는데 드빌 땅을 주었다라는 표현이 정확하게는 나오지 않아요. 그러나 아마 옷니엘이 점령을 했으니 이 드빌을 주었다라고 저희가 이 문맥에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이 드빌에 아마 샘이 없었을 것 같습니다. 이 네겝 땅으로 보낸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네겝 땅을 저희가 얻었지만 이 땅에 샘물이 없다면 밭으로 쓰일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샘물도 달라고 복을 달라고 그렇게 간청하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는 이 간청에 귀를 기울였고 그냥 샘이 아니라 윗샘과 아랫샘까지 주어서 이 드빌 혹은 광야 땅이, 네겝 땅이 밭으로도 쓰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많은 경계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누어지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약속의 땅을 주셨고 그 땅을 각 가문마다 경계를 주시고 이 경계 안에서 이 가문이 하나님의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얻도록 눈에 분명하게 보일 수 있는 경계를 허락하셨다. 이것이 오늘 본문 전체적인 맥락입니다. 그러면서도 이 경계의 땅을 얻기 위해서는 옷니엘처럼 갈렙처럼 이 땅 거주민들과 싸우고 우리가 그냥 얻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고 동서남북으로 행하여 갈 때, 그 경계 안에서 행하여 갈 때 하나님께서 이 땅을 주신다. 이것도 분명합니다. 그것이 갈렙과 이 거인들과의 전쟁에서 보여주는 모습이겠죠.
그러나 또 하나 또 생각할 부분은 악사처럼 그 땅을 받았지만 그 땅에 정말 하나님의 나라로 풍성함에 있어서 부족함이 있다면 저희가 구해야 합니다. 그 경계 안에 있지만 또 하나님께서 샘을 주셔야 이 황무지와 같은 땅이 밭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땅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 이 밭을 주시기 원합니다. 이 샘물을 주시기 원합니다라고 간청하였던 악사처럼 저희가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 가운데 그 땅이 풍성함을 허락할 수 없는 땅처럼 보여질 때 저희가 그냥 좌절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또 하나님 앞에 간청하며 구할 때 샘물이 솟아나는 역사가 반드시 있게 될 것입니다. 저희에게 허락하신 어떤 경계가 있습니까? 우리가 그 경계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믿음으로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이 산지를 주소서라고 고백하였던 갈렙, 그리고 또 샘물을 달라고 고백하였던 악사, 그리고 이 악사를 얻기 위해 또 악사를 달라고 전쟁에 참여하였던 옷니엘처럼 저희가 하나님이 주신 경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샘물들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바라보며 간청하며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이 놀라운 은혜 또 놀라운 복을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